패드 교환, 패드 교환, 패드 교환, 패드 교환.
어. 요거 요거 베어링 있고 베어링 여기다가 잡는 거 있어. 요거 요거. 메탈 베어링으로.
사장님 브레이크 밟을 때 소리, 브레이크 살짝 밟을 때 소리 나는 건데 뒤에 있지 않나요? 그 저거 원래 소리 나는 게? 뒷바퀴에?
아, 다 있죠.
앞바퀴 뒷바퀴 다 있는데, 아, 뒷바퀴도 이제 봐야 되겠네 그러면?
앞바퀴는 다 갈렸잖아요. 예.
야, 무섭더라고요. 그냥 핸들 뉴트럴 하는데 드르륵 소리 나는데요. 뉴트럴 하는데 드르륵 소리 나요 그냥. 깜짝 놀랐어. 그럼 뒤에도 봐주실 거죠?
예.
어, 와, 대박이다. 난 뭐, 무슨 뭐 탄내 혹시 안 났나 몰라? 뭐 타잖아.
탄내 났을 거예요, 아마.
와, 바로 왔으니까 늦게 오면 타죠.
예. 블록도 재생이 되나? 모르지? 아, 블록은 재생을 한번 해봤는데 하자 생겨갖고 블록 재생 안 하죠.
아, 그걸로 보면 보이나 봐요.
예.
뒤에 괜찮아요?
예, 괜찮아요.
아, 뒤에 정말, 정말 뒤에 갈았구나. 빵꾸난 것도 봐주세요. 혹시 있나 보나. 뭐 다른 것도 점검 다 해주세요.
예, 뒤에 그래도 괜찮네.
아, 씨. 드륵 드륵 소리 나는데. 이거는 수리하면 수리 비용에 포함된 건가요?
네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따로 점검만 하고 나가실 때만 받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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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구나. 엔진 오일은 그걸 갈면 얼마 여기서 내요?
아, 고객님 한 구만 육천 원 정도 나오시는데 나중에 한국으로 보시면
아, 아, 예, 예, 알았어요. 예, 예, 예. 예.